국내 인기 있는 중고차 모델을 좀 더 쉽고 빠르게 리뷰해드리는 중고차 백과사전의 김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김 사장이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 시점 수입 준대형급 SUV 라인에서는 완성도나 내구성, 디자인 면에서도 전혀 구형스럽지 않으면서도 가성비 있게 타기 좋은 그런 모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독일 3사 SUV 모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BMW 코드명 F15 name의 X5 디젤 엔진 모델에 대해서 김 사장이 오늘 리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국내에서는 2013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판매가 되었던 모델이고요. 실제로 이제 판매가 된 형식은 14년형부터 이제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실내 그리고 옵션의 차이는 조금 이제 변화되는 부분이 있어도 17년식부터 리어 쪽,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이 머플러 팁이 원형에서 사각 형태로 변경된 것 외에는 외형적인 변화는 거의 없는 그런 모델이고요. 엔진 형식을 말씀드리면 30D, 40D 모델에는 2993cc 6기통 직분사 싱글 터보 엔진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위 등급이라고 할 수 있는 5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엔진의 배기량은 동일해요. 2993cc 이제 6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터보가 무려 이제 트윈 터보도 아닌 트리플 터보 직분사 디젤 엔진이 들어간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션과 구동 방식은 전 등급이 동일합니다. 내구성 좋은 ZF 8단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좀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한 풀타임 4륜 구동 방식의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시세는 2022년 9월 기준 적게는 2천만 원 중후반대부터 많게는 6천만 원 중후반대까지 매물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가격의 갭차가 많이 나 보이는 이유가 엔진 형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M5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라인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출고가 자체도 상당히 비싼 모델이고요. 현 시점에서도 상당히 가격 방어가 잘 되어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MW F15 X5 차량의 이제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30D 등급을 제하고 40D 모델부터는 뒤쪽 서스펜션 타입이 이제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는 그런 모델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보통 이제 국산 SUV에서 느낄 수 있는 꿀렁이는, 그러니까 출렁이는 그런 승차감이 아닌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이 이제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적당히 탄탄하면서 고속 주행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X5 차량의 또 다른 장점이라면 넉넉한 실내 사이즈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X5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적인 느낌이 전형적인 준대형급 SUV 형태의 이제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1열, 2열뿐만 아니라 트렁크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특히 트렁크 개폐 방식이 이제 2단형 위아래로 이렇게 2단으로 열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캠핑이나 차박 그리고 패밀리카로 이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경쟁 차종으로는 어떤 모델이 있을까? 일단 외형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가장 좀 유사한 느낌의 SUV라고 할 수 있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4 모델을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독일차 라인에서는 벤츠에서 나온 준대형급 SUV 모델인 이제 GLE 모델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X5 모델을 중고차로 보고 계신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부분, 대표 고질병에 대해서 김 사장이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좀 흔하게 발생되는 부분들, 오일 필터 하우징 주변부에 누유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사설에서 수리를 진행하시게 되면 약 한 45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면 이제 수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이제 상단 쪽, 그러니까 헤드 커버 가스켓 주변부에도 이제 가스켓이 삭으면서 그 주변으로 이제 누유가 많이 생긴다고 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누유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면 가스켓만 교체하는 방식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했을 때 약 한 30에서 35만 원 정도 이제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릴 누유 부위는 이제 리프트를 띄워서 하부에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인데요. 하부 쪽에 있는 트랜스퍼 케이스 주변부에 이제 누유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MW X5 모델 같은 경우에는 2륜 모델이 없어요. 상시 4륜 모델이기 때문에 구동축에 이제 동력을 배분시켜주는 이제 트랜스퍼 케이스라는 부분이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주변부로 누유가 생각보다 좀 잘 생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사설에서 누유 작업을 진행하시게 되면 약 한 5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이제 고질병 증상은 바로 에어 스프링 터짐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X5 normal 등급인 이제 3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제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40D 그리고 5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어 쪽에 들어가는 이 서스펜션 방식이 이제 위쪽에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에어 스프링이 터지게 되면 차량을 장시간 주차했을 때 리어 쪽이 이렇게 가라앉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수리를 하게 되면 한쪽만 내려앉았다고 해서 한쪽 스프링만 수리하지 않고 양쪽을 함께 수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설에서 에어스프링을 이제 수리하시게 되면 약 한 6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이제 이 부분은 당시에 나왔던 BMW F 시리즈 라인, 그러니까 모델들 전체에서 나타나는 그런 고질병 중에 이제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타이밍 체인 늘어짐, 일명 이제 밥솥 소리 증상입니다. 그런데 이 N57 형식의 엔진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인 이 타이밍 체인 리콜이 진행된 적이 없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리콜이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형식의 엔진에서는 이제 이런 증상이 발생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맞지만, 카페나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 등을 찾아보시면 X5 모델에 들어가는 이 N57 형식의 엔진에서도 타이밍 체인 이제 늘어짐 증상과 체인 절손 증상이 이제 일어난 사례가 있다고 해요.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차량 판매 대수 대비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N57 형식의 엔진에서도 타이밍 체인 늘어짐 그리고 절손 이슈가 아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X5 차량을 중고차로 보러 가시게 되면 엔진 idling 시에 이제 비정상적인 이제 사운드가 발생되지 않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혹시 구입을 해서 운행을 하시다가 이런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제 사설에서도 타이밍 체인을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체인 세트만 교체하시게 되면 약 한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될 수 있고요. 체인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엔진을 내려서 작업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엔진을 내린 김에 이제 엔진 주변에 있는 노후된 부품들을 함께 수리한다라고 봤을 때는 약 한 300만 원에서 많게는 한 400, 500만 원까지도 이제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BMW F15 X5 모델 중에서 나는 어떤 등급의 차량을 구입해야 되는지 이제 감이 안 온다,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김 사장 개인적으로 예산이 조금 넉넉한 편이다 하시면 triple 터보 엔진 베이스에 M 핸들, M 퍼포먼스 휠, 통풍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뱅앤올룹슨 스피커 시스템, 그리고 around view, 최상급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이제 디지털 계기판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17년식 이상 M50D 모델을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실제로 이제 40D 모델 정도만 가도 충분히 X5 차량의 이제 기본적인 성능과 그리고 이제 다양한 옵션을 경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노멀 등급인 이제 30D 모델보다는 이제 40D나 M50D 모델로 이제 구입하시는 것을 김 사장이 추천드리고 싶네요. 김 사장이 알려드린 이 영상 보시고 멋진 차량 구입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중고차 모델 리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